안녕하세요. 빌런의 서재입니다. 오늘은 롭무어의 레버리지를 읽고 느낀 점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레버리지는 여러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개념으로서 나의 시간과 자원을 효율적으로 아끼면서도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방법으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. 최근 커다란 트렌드인 인공지능 서비스 또한 사용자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만큼 레버리지의 한 폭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무언가를 하려는 시도는 아주 좋은 행동입니다. 그러나 전문가, 인공지능 등의 도움을 받아서 시간을 아낄 수 있다면 그 시간으로 좀 더 가치 있는 다른 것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어떠한 생각이던 실행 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. 예전에 리뷰하였던 최소 노력의 법칙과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합니다. 당신이 목표로 하는 것에 가치를 이루는 것에 중점을 가지고 그 외의 것들은 과감하게 모두 레버리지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더 큰 성취를 얻길 바랍니다. 빌런의 서재였습니다.